안녕하세요. 슈퍼브레인 이상복입니다. 지금부터 2018학년도 수능 지구과학 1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자원에 대한 내용을 그냥 정리를 한 겁니다. 지하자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되는 겁니다. 자, 1번 천연가스는 에너지자원 맞죠? 화석연료 비재생이죠. 광물자원 매장량은 유한하죠. 철광석 비금속이 아닌 철광석 금속이죠. 가스 하이드레이트는 금속 광물자원 아니라 이거는 에너지 자원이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여러 번 수업 시간에 했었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 굉장히 좀 제가 잘 가르쳐 놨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상호작용에서 화살표 방향 유심히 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이것에 주는 영향이 요거. 예, 이렇게 이제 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천수에 의한 침식, 뭐가 침식이 되죠? 지권이 침식이 되죠. 그러니까 수권이 지권에 미치는 영향, 그게 기역. 그러니까 여기가 수권, 여기가 지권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니까 화산가스의 분출, 지권에서 기권으로, 그쵸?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는 수권이다 맞고요. 탄소의 양은 지권에 가장 많죠. 예, 그리고 지진의 일의 발생은 니은의 예가 아니라 어떻게 될까요? 지진. 예, 지권이 수권에 미치는 영향, 요게 되겠죠. 그쵸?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뭐 기역은 이건 많이 보는 그림이죠. 이거는 예, 자기권, 그리고 니은이 이게 오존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기역은 지구 자기권이다 맞고요. A 시기에, 요 시기에 생물권이 육상으로 확정되었다. 이거는 어디죠? 예, 니은 이후죠. 니은 이후. 왜냐면 자외선이 이미 아직 이때까지는 자외선이 오고 있기 때문에 생물 육상으로 확장되기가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디귿. 니은의 외핵의 운동으로 형성되는 거 아마도 기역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조차와 조류. 이거는 조차네요. 조차. 그리고 이거는 조류. 뭐 연간 에너지 밀도 이렇게 본 겁니다. 자, 조력 발전은 이거는 제가 설명을 강조를 많이 했었던 겁니다. 조력 발전하고 조류 발전하고 다르다. 조력 발전은 뭐죠? 이거 조차. 그쵸? A가 B보다 유리하다. A가 확실히 더 크네요. 예, 그러니까 맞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니은 조류는 이쪽이 크죠. B가 C보다 크다. 예, 막 그냥 그림 보면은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조차가 큰 지역일수록 조류 연간 에너지 밀도 보면은 A하고 B 지역을 보면은 약간 조금 그렇게 큰 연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요거, 제가 이제 실제 지도를 많이 보여주면서 이 판의 경계, 뭐 이쪽에 이제 판의 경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문제에서 디귿에서 많이 틀린 학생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실제 자료들을 많이 본 거를 기억하는 학생들, 아니면은 판의 경계들, 이게 이렇게 판, 이렇게 판, 이렇게 판의 경계를 기억하고 있는 학생들은 많이 다 맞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B, 이거 판의 경계 아니라 그랬죠. 이건 10점입니다. 발산형 경계, 경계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발산형 경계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화산에서 분출된 용암의 SiO2, SiO2의 함량, 이거는 뭐라 그랬죠? 물이 이제 섭입해 들어오면서, 물이 섭입해 들어오면서 SiO2의 함량이 높다, 높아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B는 이거는 이제 현무암질 마그마, 그리고 이제 A나 C 같은 경우는 좀 더 밝은 색인 뭐 안산암질, 유문암질 이런 것들이 된다라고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A하고 C가 SiO2의 함량이 높죠. B가 낮은 거 맞죠. 자, 그리고 이거 해구에서 섭입하는 판의 지각 나이, 그쵸? 판의 경계선 이제 멀면은 오래된 거, 이거는 젊은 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판의 경계하고 그래도 좀 가깝고 이쪽은 굉장히 판의 경계하고는 멉니다. 그렇기 때문에 A가 늙었습니다. C가 젊습니다. 그래서 이제 틀렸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은요. 해류 분포인데요. 요거 보면은 그쵸. 아열대 표층순환 일부이다 맞고요. 그 다음에 B는 겨울에 주변의 대기로 열을 공급하, 따뜻하니까요. 맞고요. 용존산소량은 한류가 C, 요거 한류가 많은 거죠. C가 많습니다. 기역 니은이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번. 그러니까 한반도, 아름다운 한반도 문제 중에서는 뭐가 나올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제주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산방산 같은 거 특히 기억을 해둬라. 그리고 성산일출봉, 또 함께 이제 이야기를 했었던 게 수월봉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성산일출 수성화산 분출에 형성된 거 맞고요. 이건 뭐 공부한 학생들은 다 알 수 있는 거고요. 화산 분출물 중에서 화산 쇄설물의 비율, 이거는 조용히 분출하고 폭발적인 분출 있죠. 산방산은 이건 종상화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아니라 지금 가하고 다하고 비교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가가 다보다 높은 거죠. 그쵸? 이거는 조용히 분출 그냥 쭉 이렇게 분출이 되는 거고, 이거는 폭발을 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가가 더 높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디귿. 나는 다보다 점성이 큰 용암. 그쵸? 이거는 그 조용히 분출, 이건 조용히 분출, 이거는 격렬하게 폭발. 그러니까 디귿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답 5번이고요. 자, 수권의 구성비. 자, 이런 거 이제 잘 보라 그랬습니다. 전체의 22.1%인지, 그쵸? 부분의 22.1%인지. 이거는 뭐냐면 육수의, 그쵸? 네, 담수의 22.1%가 지하수예요. 지금 여기 암석의 전리와 토양의 공극에 있는 거 이게 지하수 맞죠? 그런데 이거는 전체 22.1%가 아니라 담수의 22.1% 이런 거 잘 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이제 틀린 설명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담수 중 수자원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은 하천과 호수죠. 네, 요거는 하천과 호수를 가장 이용을 많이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이제 틀렸고요. 그 다음에 지구 온난화가 진행이 되면 해수의 양은 당연히 이제 증가할 거죠. 왜냐하면 A가 높기 때문에 A 이제 얼음이나 눈의 형태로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거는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한랭 건조한 지역이래요. 자, 보니까 요 부분이 이제 A. 이거는 암석이래요. 그 다음에 B, 요거는 뭐냐면은 돌조각과 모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계적 풍화죠. 기계적 풍화의 결과로 지금 요 부분에 돌조각과 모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한랭 건조한 지역에서니까요. 자, B는 성숙한 토양, 표토다. 표토는 뭐예요? 막 유기물도 엄청 있고 막 그 썩은 것들 덮여 있는 거죠. 이거 아니죠. 자, A에서 B 과정의 기계적 풍화가 우세하다. 그쵸? 한랭 건조한 지역이라 그랬고, 여기에서 어떤 화학적 풍화의 요소는 좀 찾기가 약간 애매합니다.
자, 아마 기계적 풍화가 우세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고온 다습해지면, 그러니까 기계적 풍화는 화학적 풍화를 촉진시키고 화학적 풍화는 기계적 풍화를 촉진시킨다 그랬습니다. 특히 여기에서는 이건 뭐예요? 암석하고 돌조각하고 모래하고 보면 표면적이 어디가 더 넓은 거예요? 이쪽이 더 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B에서 더 활발하게 일어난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 4번이 되겠고요. 자, 10번 태풍 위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자료 같은 거는 항상 이렇게 좀 봐야 돼요. 보니까 1일 간격으로 나타낸 거를 9일부터 18일까지 9월 9일이고 그럼 여기 10일, 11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예, 14, 15, 16, 17, 18일까지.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중심의 이동 방향과 이동 속도네요. 풍향 아니죠. 풍향 아니라 지금 중심의 이동 방향과 이동 속도입니다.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태풍의 세력은 10이라고 16이라고 보면서 태풍의 세력, 이거는 뭘로 본다 그랬습니까? 굉장히 많이 강조했죠. 태풍이나 온대저기압 같은 경우 세력이 약하다 강하다, 중심기압이 낮으면 세력이 강한 거죠. 보니까 여기는 1000 헥토파스칼이고요. 10일은 1000 헥토, 16일은 어디 있는데 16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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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50이니까 16일이 강한 거죠. 10일이 약한 거 맞습니다. 기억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14일, 14일 어디 있나요? 14일 요 포인트죠. 14일 태풍 중심 이동 방향과 이동 속도는 니은에 해당한다. 지금 여기 12일, 14일, 16일이라 그랬는데, 자, 보면은 12일 정도는 지금 이쪽으로 가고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죠. 이게 이제 기역일 겁니다. 이게 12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니은이 14일에 해당하는 거 맞죠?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 예, 맞습니다. 이게 14일이고, 디귿. 그렇죠? 요렇게 가는 거, 이 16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16일하고 17일 사이는 A지점, A지점 풍향 반시계 방향. 자, A지점 보면요. 자, 태풍의 풍향도 굉장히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심하게 강조를 했었죠. 태풍 무조건 이거는 접선 방향, 원의 접선 방향으로 풍향 이렇게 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A 방향, 자, 요쪽에서는 뭐예요? A 방향 지나기 전에 요쪽에서는 이쪽으로 불죠. 무슨 풍이에요? 남동풍, 그쵸? 남동풍에서부터 자, 요쪽, 요쯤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쵸? 요걸로 바뀌죠. 그러니까 풍향이 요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럼 반시계 방향으로 바뀌는 거 맞죠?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맞게 되겠습니다. 자, 잠깐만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